아, 나만.
잘 먹겠습니다.
아, 저 언니처럼 안 살아야지.
잘 모르시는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때 막 챙겨다니고 막 그런데
딱 옛날 호프집 같은 데가 있어.
김피탕도 있어, 김피탕. 너 오늘 슈렉에 나오는 요정 할머니 같아.
귀여워? 너 같은 년 때문에 친구 관계가 어긋나는 거야. 여러분, 이거 보라요. 누나, 누나의 약간 누나의 마음을.
자기야,
어디가 분위기 좀 찾아갈래? 줄도 못하는데?
아니, 나는
아, 나만 출근이야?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
역시 상철이 챙긴다.
삼, 사 일 저녁.
조심하긴 하다. 아, 난 진짜 나는
술빵.
그런 게 아니고 앉자마자 이제 내가.
어, 술빵인가? 그건 뭐지? 잘 먹겠습니다.
뭐야, 삼촌 이거 따랐어?
아, 한테 이거를 이렇게 마셔야지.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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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이걸 왜 줬는데 우리가 지금.
아니, 자기가 따라기 힘들다고 말했어.
새벽.
진짜 많이 먹었다. 맞아.
삼촌, 왜 계속 따라 먹어? 아니, 이 집도 와야 되는데. 채연아, 들어와.
아, 우리 채연이는 안 돼, 이거.
삼촌, 우리 같은 사람 만나야 채연이도 아, 저 언니처럼 안 살아야지.
만나야 돼.
애들 온대냐고 이놈아.
전화해봐야 돼. 어디 오고.
아니, 아니 확실하게 안 오면은 쟤도. 존나 야무지게 꽂아.
소스 하나 드리는 거예요. 불 위에 올려서 녹여주신 다음에 잘 모르시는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오! 감사합니다.
너 새우는 먹냐?
내 새끼냐, 네가 까먹어.
닭이 있어야지. 그러면 네가 안 깼냐? 그럼 이거 대가리 여기 넣어가지고 이게 이만 원.
이게 얼마야? 야, 한 삼만 원대? 오, 싸네.
심지어 지금 시킨 게 십일만 원이야.
저렴하네. 어?
십일만 원.
이런 미친.
만약에 뭐 머리 버터구이를 드실 거면은
네.
오!
여기다 다 모아주시면 돼요.
오, 네.
버터까지.
아니 이번에 그 대전 가서 갈치를 먹는데 나랑 윤영이는 아빠 없으면 생선을 안 먹어.
응. 어.
왜 어필해 나한테?
결혼해. 둘이 결혼해.
아니 아니 막 챙겨다니고 막 그런데
무서워.
변변하네. 러브러브해. 번식은 하고 죽어야지. 어우 신촌 오랜만이야.
뭔 소리 하는 거야? 뭔 오랜만이야? 이거 먹은 지 한 이 주 된 거 같은데 너.
오랜만이지.
내, 내 깔라는 서브웨이도 나는 햄버거라고 생각해.
서브웨이는 다이어트 식품인데 뭔 소리 하는 거야.
너 소스 뭐 넣어?
레드 와인 식초. 완전 다이어트.
으, 아, 저 겨드랑이 핥아 먹어.
아니, 있을 때까지 열심히 부산을 했잖아.
야, 이미 부산 플랜 다 짰으니까 너 지금 따라와.
어? 뭔데?
어디 갔다 어디 갔다.
아직 알면 안 돼? 나 그냥 따라가면 돼?
어, 알면 안 돼. 어.
대신에 어떤 불평불만도 하면 안 돼.
그냥 다 주워 먹으면 돼.
그냥 먹으면 먹고 잘 때 자고. 난 안 먹어.
아, 나 이 컬이 마음에 안 드냐?
왁싱을 했어.
해주고 해주고 있잖아 지금.
새우 왁싱? 새우 왁싱 내가 지금 해주고 있어.
응. 야, 나 궁금한 게 있어.
뭐가 궁금한데?
담배를 안 피는 사람이랑 담배 피는 사람이랑 키스를 하면은 담배 안 피는 사람은 담배 피는 사람의 혀가 쓰대.
개소리야. 난 쌍방울 느낌하는데 전혀. <laughs>
그리고 담배 피는 사람이 담배 안 피는 애랑 하면 단맛이 난대.
에, 뭐, 그 전에 사탕 존나 빨리 먹어.
야, 그게.
야, 타는데?
먹어도 돼 이제.
야, 일단 빼야 될 것 같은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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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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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남자애들이 그거 되게 싫어해.
뭘 빼? 아니, 아니, 뭘 빼? <laughs>
가리비.
너무 맛있어.
한 입에 다 넣었어?
응.
원래 가리비 회 이거 다 먹을 거면
야, 잘 발라먹어. 내가 살을 조금 내려놔.
맞아, 얘 살 개 많아, 지금.
얘는 그냥 그냥 먹어.
나 이거 그냥 먹는 거 좋아해.
야만.
맛있어. 너무 맛있어.
그냥 눈알을 어떻게 먹어?
너 생선 눈알도 안 먹어?
응.
생선 눈알이 눈에 좋대.
야, 그거 한 사만, 사만 오천 개 먹어야 돼.
응.
난 이거 치즈.
여러분 이거 가리비, 가리비 마요 까르보나라 가리비.
진짜 맛있어.
잘 구웠지?
응.
나 소고기, 소고기 있잖아. 내가 잘 구워. 그냥
어, 진짜 소고기야, 진짜 소고기.
소고기를 먹으러 가자고? 너 돈 아낀다며.
응. 응, 맞아, 안 가.
<laughs>
잘 나오고 있겠지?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너 내 유튜브 나오시구나?
어제 이 목소리였어, 전화했을 때가.
뭐?
어제 열 시에.
이거 진짜 취한 거다?
어, 그랬어. 그 내가 딱 느끼고, 아. 근데 얘한테 너 절대 가리비 맛있는 거 먹어. 비싼 거. 취하게, 안 취한 상태로 너가.
뭐야, 참 모기가 벌써 있어?
근데 똑같지 않냐? 뭔지 모르지만.
삼 인분 안 시켜서 못 잘
딱 적당하지. 그치, 자기.
그게 아니라 너네가 삼 인분 시켜서 내가 억지로 먹은 거야 지금.
억지로 먹었어, 그냥?
응.
갑자기 너무 행복했는데.
맛있다.
왜 달라고 한 거야?
먹을 이유가 사라졌어. <laughs>
아니, 딱 맞지? 뭔가 불닭 마요야.
아, 둘이 먹어. 나 안 먹어.
이거 불닭 마요.
이 차 어디야? 근데 이 근처라고 하자고 했으니까.
딱 옛날 호프집 같은 데가 있긴 해.
와, 너무 좋아.
나 생각을 안 해.
아니, 그러니까 그런 뭔 갬.
나 치킨! 치킨 있으면 오케이야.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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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치킨, 치킨.
야, 닭볶음탕, 투밥, 함박 파스타, 얼큰해물 순두부.
그, 너가 말한 데 이런 게 있어?
응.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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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계란말이. 김피탕도 있어, 김피탕.
가자.
아, 그냥 짤짤이
아직 다 안 먹었는데?
거기가 이 차.
짤짤이 먹어, 짤짤이.
난 좀 궁금하다, 이제는.
라볶이?
아니야, 돈가스.
아니, 이거 뭔데?
가스가스 돈가스.
아니, 이거.
이거 순두부찌개 병.
아, 순두부찌개래요.
하는 걸 왜 은영이한테 왜 확인해?
아! 뜨거워!
너 오늘 슈렉에 나오는 요정 할머니 같아.
귀여워?
슈렉 요정.
그 귀여운 깔라가 아니고 약간 능들 깔라, 능들 깔라.
나 귀여워, 나 귀여워. 나 귀여워. 나 오늘 좀 귀여워.
약간 능숙한 깔라야, 우리.
뭐가 높게? 나 아무것도 안 높게. 나 완전 초보야.
야, 계란 프라리 내가 다 먹을 거야.
채찍 존나 휘둘릴 거야.
옆집 거 아니야? <laughs> 너 옆에 사람 거 아니야?
좀 쏠게요.
아쉽게도 옆에는 여자야.
야, 근데 뭐 연락 줄 데가 없는데 이거 이상
맛있겠지?
아, 정말 맛있다.
좀 먹어라. 다이어트, 다이어트 한다며.
정말 맛있어. 내일부터.
내일은 오지 않냐고.
내일 와.
넌 내일이 없는 것 같아. 내일이 되면 또 오늘이니까 또 내일부터 하겠지. 또 내일이면 또 오늘이니까 내일부터 하겠지. 그래서 요트 예약하라는 거지?
응.
사만 오천 원씩 보내.
왜 이렇게 비싸?
아니야, 만 오천 원? 이만 원?
근데 어디다 대고 사만 오천 원이래?
좀 풀렸어.
미친 쓰레, 너 같은 년 때문에 친구 관계가 어긋나는 거야.
나랑 어긋나?
너가 그런 행동을 하면 할수록 신뢰가 깨져.
<laughs> 뭐가 깨져?
신뢰.
실내 실외.
신뢰.
안박.
싫어.
탁생일자 이월?
나 너무 귀엽게 생겼어.
헐.
나 왜 남자친구가 없지? 있을 법도 한데?
그, 난 알 것 같아, 근데.
<laughs> 여러분 이거 보라요. 너무 맛있겠죠?
좋아요.
오, 이거 다이어트 다이어트 피자.
뭐가? 피자 존나 좋아하는데?
다이어트. 아니야. 근데 밑에는 밀가루가 아니라 계란이야.
계란이야. 근데 여기에 돈까스 얹어 먹어야지. 먹어.
미쳤지? 그럼 미쳤지? 아.
얘 무슨 맛일까?
왜 이렇게 먹는 거야, 근데? 걸뱅이들 이랬어? 야, 취하는 시점을 모르겠어. 그때 왈왈왈 그러다 갑자기 먹고 있어. 그럼 취한 거거든?
어? 이거 그 노래잖아. 애기들 노래.
내가 최근에 막, 야, 얘 너무 귀엽잖아. 이러고 너한테 말하는 애 있어.
아!
근데 그룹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아, 어려워.
얘 너, 얘네 진짜 에이아이처럼 잘생겼다니까? 누나, 누나의 약간, 누나의 마음을.
자기야. 지금 너 살짝 기가 선생님 느낌이야. 안경이 삐뚤어졌어.
아니야.
아니, 안경이 삐뚤어졌다니까.
그건데 그건데. 맛있긴 해.
어디가 아프니?
주사 놔줄까?
어디가 아프니? 좀 찾아갈래? 내가 옆에 있어줄게. 계란이야? 뭐, 두부야, 뭐야.
근데 뭐라고는 하지 마.
이런 거 맛있어.
뭐가 맛없는데, 너한테.
계란, 계란이야, 계란.
너가 뭐가 맛없는데. 너 얼마나 말한 거야?
얘, 얘 이미 취했어.
콜라 먹어.
너 나는 왜 안 챙겨?
어?
나 왜 안 챙겨?
자기야, 술 챙겨줄게. 자기 따로 있어?
아, 상스러워.
네 얼굴이 상스럽.
아, 얼굴이 상스러운 건 뭐야?
네 거울을 봐!
존나 고귀한데.
상스러운 게 그거야.
존나 고귀하고 우아하고.
고기? 고기같이 생겼어. 나 입이 건조해.
건조해?
립밤 발라야 돼.
어, 아로마 젤 사줬잖아.
그거는 이쪽에 바르는 게 아니야.
이거 생일 선물로.
고댕이 받았어? 질도 받았는데?
진동, 진동, 진동. 아니, 나는.
네. 아, 나 남자친구 사귀고 싶다.
남자친구
남자친구 사귀고 싶어!
오늘 해장은 마제소바.
<laughs>